체력 증진, 다이어트를 위해서 지금도 런닝머신 위에서 달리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런닝머신의 유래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런닝머신의 정식 명칭은 트레드밀이라고 불리웁니다. 이 트레드밀의 유래에는 무시무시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본래 탄생된 계기는 운동 목적이 아니라 고문용이었다는 사실입니다. 1785년에 태어난 영국 엔지니어 윌리엄 큐빗은 교도소 죄수들에게 중노동을 시키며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고문기계를 개발하게 됩니다. 이 기계는 원통형의 계단을 계속해서 밟고 올라가는 방식으로 작동됩니다. 물레방아처럼 계단이 계속 회전하며 곡식을 빻고 물을 길어올리게 하는 모터의 역할을 하도록 개발된 것이 바로 트레드밀인 것입니다. 어원 자체가 tread, 밟다와 mill, 방앗간이 합쳐진 뜻이니 말 그대로 계속 밟아서 움직이는 공장기계의 역할을 한 것입니다. 이 기구는 성인 한 명이 겨우 들어갈 정도의 칸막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서 죄수들은 6시간 동안 묵묵히 계단을 밟으며 돌려야 했습니다. 장시간 계단 밟기로 인한 피로와 좁은 공간의 심리적 스트레스가 극에 달하도록 설계되었던 그야말로 고문기계였던 것입니다. 이 기계는 1889년 교도소 재소자들에 대한 강제노동 금지, 그리고 제대로 된 노동활동만을 시킬 수 있는 법안이 통과되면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1952년 로버트 브루스와 웨인 퀸튼 두 사람에 의해 의료용 기구로 재탄생되었고 심장과 폐의 상태를 진단하는 용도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 후 60년대 후반 미국의 윌리엄 스토우라는 엔지니어에 의해 대중적인 피트니스 용도로 개발되어 상용화되었다고 합니다. 런닝머신의 유래, 알고 보니 새롭게 느껴지시죠? 오늘의 상식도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